꽈빠뿡딴 나쁜 형님들, 착한 누님들, 점심밥 맛있게 드셨습니까? 저도 당근 김치찌개 2인분에 밥 2개 필수겠죠? 암만요. 저는 어제 오랜만에 그 TV 토론을 봤어요. 이준석하고 김문수하고 이재명하고. 아, 그런데 정말 수준 차이 나더라. 수준 차이. 참 씨. 김문수는 그런 대로 그냥 평균작을 하는데 이준석이라는 놈은 정말 어떻게 그런 놈이 참 그렇게 소명의식 없는 놈이 참 후보로 나왔는지 참 한심할 지경이었어요. 오늘 강의는 라벨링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의 라벨링에 이재명이 당했는데 그런 거죠. 쉽게 얘기하면 뭐 실실 쪼갠다, 뭐 비웃는다. 솔직한 얘기로 윤석열이가 소명의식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게 무슨 어휴 진짜 막 열이 확 나는데 조중동 새끼들 쉴드 쳐주고 라벨링 한 거죠. 어우 정말 열받네 진짜 생각만 해도. 자, 이번에는 잘 대처하는 이재명이 노련미가 돋보였습니다. 자, 꽈빠뿡딴 힘입니다.